그리고 작년에 이제 우리 수강생 중에서 한 분의 그 사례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분이 지금 이제 경기도 칠 급 합격하셔서 올해부터 이제 공직생활 열심히 잘하고 계시는데 이제 애기 엄마거든요. 우리 이제 합격자의 밤에도 이제 와서 같이 즐거운 시간 이렇게 보내고 했었는데, 이분은 이제 또 애기를 키우고 하다 보니까 사실 총 수험 생활이 한 사 년 정도 걸렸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구 급을 이제 합격을 먼저 했어요. 칠 급을 최종적으로 준비하시던 분인데, 그래서 너무 힘들다 보니까 작년 이제 국가직 구 급, 그래서 이제 필기를 통과하셨는데, 어, 그래서 이제 면접에 최선을 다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구 급이라도 합격하면 이제 수험 생활을 이제 마감하려고 했는데, 근데 아쉽게 면접이 안 되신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칠 급 국가직도 제대로 준비를 못해서 실패를 하고, 이제 시월 달에 있었던, 그래서 지-, 지방직 칠 급에 이제 최종 합격하셨는데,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시험의 실패가, 어, 전화위복의 계기가 됐었고, 또, 어, 실패를 하지 않고서 최종 합격하신 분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? 우리 이제 공시 합격생도 우리가 많이 보고는 있지만.